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 장원호입니다. 오늘은 임신 및 출산 관련해서 그 틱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라든가요, 혹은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임신 및 출산했을 때 영향들이 어떻게 틱장애를 유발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인과관계는 밝혀지지는 않았는데요. 임신했을 때 부부의 연령이나 혹은 임신 기간 석 달 동안의 스트레스나 혹은 심한 구역감이 있는 것들, 혹은 조기 출산을 하거나 혹은 출산 과정에서의 문제, 저산소증, 그리고 출산 후에 다른 후유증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중추신경계 조직이나 기능에 즉 간접적으로 손상을 줄 수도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요인들은 그 후에라도 절대 바꿀 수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 장원호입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아이의 정상적인 건강을 보통 저희는 대체로 유교적 배경에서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엄마가 임신해서 아이에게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는 공간과 환경을 10개월 동안 제공하고, 혹시라도 장애아를 낳았다 하면 좀 더 모계의 잘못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러나 아이에게 유전자를 주는 것은 엄마만이 아니라 아빠도 그 반을 제공한다는 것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의 책임이라기보다는 모두가 같이 예방해야 하는 책임이라는 거죠. 아이의 증상이나 문제를 임신이나 출산 전후 문제로 기인한다고 해도 이걸 반드시 어머니의 탓으로만 돌리거나 어머니를 책망하거나 혹은 어머니가 너무나 많은 책임감을 혼자 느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사회의식 또한 변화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부모의 유전자를 바탕으로 임신 전이나 중, 후 혹은 출산 직후의 환경적 변화가 틱장애에 어떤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을 어렴풋이나 이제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난번 시간에 후성 유전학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서 유전적으로 틱 증상이나 혹은 뚜렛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는 유전적 정보를 전달받았다고 해도 세포 내 대사 과정에서 일어나는 메틸기가 유전자에 붙어서 그 methylation의 과정을 통해서 유전자의 발현을 막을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긍정적인 영향이겠죠. New Scientist 잡지에서 2006년 처음 제시한 후성 유전학의 관점은 유전자가 긍정적으로도 혹은 부정적으로도 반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큰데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먹었던 식습관으로 인해 조부모의 바뀐 유전적 형질이 손자, 손녀에게 2세대 후에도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후성 유전학에서 유전자의 발현을 결정할 수 있는 methylation은 보통 저희가 아플 때나 세포의 재생이 필요할 때, 임신 중에 아이가 엄마의 뱃속에서 자라는 과정에서 특히 더 많이 요구되게 됩니다. 그래서 methylation의 85% 이상이 간에서 일어나고, 그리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간의 해독 과정이나 중금속 오염, 환경 독소 등이 틱, 뚜렛과 같은 두뇌 질환에 있어서 중요한 원인으로 생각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임신 전, 중, 후와 관련해서 methylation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몇 요인들에 대해서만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여유 있게 시간을 내서 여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methylation의 영향을 안 좋게 줄 수 있는 많은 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악영향을 강하게 미치는 요인들은 간과 그리고 장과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 오염들을 줄이는 노력들을 각계 방면에서 하고는 있는데, 이 오염물질들이 체내에 들어오는 것을 제한하기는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환경 오염은 쉽사리 막을 수는 없긴 하지만 제 몸에 투입하거나 제가 먹는 것은 분명히 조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임신하겠다는 결정을 하고, 그리고 임신 전 몇 개월간만 흡연을 하지 않거나 과음을 하지 않거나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면 된다고 좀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임신 오래 전부터 예를 들어서 머리가 아프다거나 혹은 몸이 아프다라고 해서 캔디처럼 계속 자주 먹는 두통약이나 진통약들은 이 methylation 대사 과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젊은 여성분들이 정상적인 생리주기나 혹은 생리혈을 위해서 장기적으로 먹는 피임약도 methylation 대사 과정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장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들은 장 건강이 좋지 않은 예비 부모라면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임신에 어려움을 겪는 난임 부부들은 이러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을 보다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올바른 정보를 찾는 이들에게 최소한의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이 정보들을 제가 계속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다른 추천 영상들을 소개해 드리니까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